아, 씨발! 야야야, 뜸장이 켜짐! 아, 깜짝 놀랐네. 뭐 쿵쿵쿵쿵 소리 나길래 뭔가 했는데. 아, 깜짝이야. 아, 지... 야, 이거 영상감인데 거의? 모드님? 와.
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.
땜장이 또 켜짐. 땜장이 또 켜짐. 쿵쿵쿵쿵 소리 잘 들어이?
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.
살렸어, 눈뽕을 일단. 급해서. 이제 목숨 아까운 줄 모르고 짝집 가서 또 쓰러질 거거든? 금방? 살인마를 그냥 총 쏘는데 구경을 하고 있네. 앞, 앞을 보면서. 뒤, 뒤통수에 꽂히는 것도 아니고. 개소름이다 진짜. 발전기 안 뭉쳤으니까 아무거나 편안하게 돌려도 돼. 잘 돌렸어 방금. 그렇지, 내가 예언했지? 짝집 가서 쓰러질 거라고. 그쵸 그쵸. 빵야! 역시 중국인의 다운 처형이구만. 땡. 아, 부계. 외구 부계.
예? 노인은 없네요.
확인. 그냥 그니까.
또 진짜 오랜만이네.
오케이, 큰 집에 불도 없으니까 큰 집 뒤에 있나 보군. 그치, 개꿀. 존나 잘 찾아.
아, 근데 막,
아, 까비.
응?
어? 비명 있는데?
있어요.
비명 지르는 거 있네?
근데 저 이거 죽기 전에 부상 상태까지 갔어요?
어?
아니, 아니.
원래 토 다 차면 부상상태대.
근데 토가 다 차기 전에 한 대 맞은 것 같아요. 근데 눕네.
아, 토, 그래서 아예 안 맞는 게 좋아. 아, 맞다. 아, 감염됐으네. 감염됐어. 그냥 가면 풀어버려. 몰라, 게임 터트려.
잡는 속도 너무 빠른데.
오든이 가면 풀어버려! 와, 게임 터트려, 게임 터트려, 그냥. 아, 뭐야, 여기 해골 어디 있는 거야? 펠릭스 힘을 내요! 내가 쓰러지면 그댈 치료할게요. 발전기 안 돌릴 거예요. 맞다, 쓰러지면 소리 지르는 거 있어가지고 위치 들통나는구나. 이거 눈뽕각 못 보겠다이?
턱 두 개는 나왔네요. 큰 집 오나?
모르겠다. 나 발전기를 왜 이렇게 안 돌리고 싶지?
<laughs> 진짜. 이 판 안 하고 싶다.
그러니까 발전기 왜 이렇게 안 돌리고 싶지?
날먹하네.
발전기 돌릴게 이제.
응.
해골 나머지 위치 다 아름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저 큰 집에서 어그로요.
확인. 하나님! 하나님! 하나님 살려주셨어!
한 방 들었을 것 같은데.
백 퍼센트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.
응.
아니 뭐 때려놓고 토르 먹이냐?
이게 발전기 뭐야?
아, 존나 재미없게 게임하네, 씨발, 이 새끼도. 어, 지금 나 노리면 너 존나 손해야, 병신아. 그거 알고 나 때리는 거냐, 진짜?
풀 때문에 다 감염됐네.
근데 이 새끼 왜 피토를 안 쳐먹어?
그러게요.
피토 먹으면 게임 끝났는데, 이거, 우리 이거. 지금 정상적인 물이 없어. 아이, 건방왕. 씻어버려, 오드님. 오드님만 살면 돼, 나는. 네. 오케이. 다 피토. 올피토. 뭐, 마셨다!
아, 먹었다. 내가 죽겠는데? 어디 갔지?
따따따따따, 그냥 나가자.
일단 고지 쪽 때리러. 아, 중국인 나갔어.
괜히 구하러 갔다가 한 대 맞았겠는데, 이거? 응, 아이템? 아. 그냥 가자.